네, 12번 풀겠습니다. 일차함수의 그래프에서 x값의 범위가 주어져 있고 그때 함수값의 범위, 함수값의 범위라고 나와 있지만 함수값의 범위를 다른 말로 보시면 y값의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y값의 범위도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차함수하고 나와 있기 때문에 m은 0은 아니에요. 근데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m이 양수일 때와 이제 기울기가 양수일 때와 기울기가 음수일 때 두 가지로 나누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기울기가 양수면 그래프가 올라가지요. 기울기가 음수면 그래프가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X의 범위이기 때문에 x의 범위를 여기를 잡아주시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원래 직선이지만 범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선분으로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여기가 마이너스 1이죠. 여기가 1입니다. 그 좌표 평면을 원래 정확하게 그리면 얘가 2, 4분, 그러니까 이쪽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리면 그렇게 되지만 그냥 대충의 개형만 그리는 거라서 그냥 한쪽에 몰아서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y값의 범위는 이번에는 얘가 얼마가 되는 거죠? 0부터 n까지가 얘가 0이고 얘가 n인 거죠. 그리고 이번엔 얘가 n이고 얘가 0이란 얘기죠. 0부터 n까지니까요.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얼마가 됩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게 마이너스 m 더하기 1입니다. 1을 넣으면 얼마가 됩니까? M 더하기 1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풀면 마이너스 m 더하기 1이 0이니까 m은 1일 것이고요. M이 1이니까 집어넣으면 n은 2가 되겠네요. 그래서 n이 2가 나옵니다. 자, 여기도 풀어주겠습니다. 여기는 이번에 얘를 넣은 거죠. 마이너스 1을 넣은 거죠. 1을 넣은 거니까 m 더하기 1이 0인 거고요. 마이너스 1을 넣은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m 더하기 1이 n인 겁니다. 그러면 요거 풀면 m은 마이너스 1 되는 거고 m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여전히 n은 똑같이 2가 됩니다. 그래서 m 값은 지금 기울기 양수고 음수고 다른데 n 값은 양쪽 다 똑같게 나오죠. 그래서 n은 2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